요즘 햇감자가 제철인 시기입니다. 감자 잘 먹는 법 알아볼까요? 감자, 이렇게 먹어야 진짜 약이 됩니다. 요즘 햇감자 많이 보이시죠? 시장이나 마트만 가면 껍질이 얇고 반짝이는 감자들이 줄지어 쌓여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모습만 봐도 왠지 군침이 돌죠. 그런데 여러분, 감자는 그저 맛있는 식재료일 뿐만 아니라 제대로 먹으면 약처럼 우리 몸을 도와주는 놀라운 건강식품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반대로 감자를 아무렇게나 먹거나 잘못된 식재료와 함께 먹으면 몸에 부담이 되기도 한다는 거, 이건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오늘 금가루 건강에서는 요즘 제철인 햇감자에 대해 건강하게 먹는 방법, 같이 먹으면 좋은 식품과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식품, 그리고 감자를 더 맛있고 안전하게 즐기는 팁까지 꼼꼼히 알려드릴게요. 1. 감자는 왜 건강에 좋을까요? 감자는 흙 속의 사과라고도 불립니다. 그만큼 영양이 풍부하단 뜻이죠. 먼저 비타민C가 풍부해요. 보통 비타민C는 열에 약한 걸로 알고 계시죠? 그런데 감자의 비타민C는 전분 속에 쌓여 있어서 삶거나 쪄도 쉽게 파괴되지 않습니다. 따뜻하게 조리해서 드셔도 충분한 비타민C를 섭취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칼륨이 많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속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해주기 때문에 짜게 드시는 어르신들, 혈압 걱정 있으신 분들께 특히 좋은 성분이죠. 그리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 변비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껍질째 드시면 식이섬유 효과가 훨씬 더 커집니다. 2. 감자와 궁합 좋은 음식 4가지. 첫 번째, 우유입니다. 우유와 감자는 서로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아주 좋은 조합이에요. 우유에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고 감자에는 탄수화물과 비타민이 많죠. 특히 식사 대용으로 감자 스프나 감자 우유죽을 만들어 드시면 입맛 없을 때도 부담 없이 영양을 챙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 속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감자의 탄수화물 흡수를 조절해줘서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걸 막아줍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께 좋은 조합이에요. 세 번째, 브로콜리와 당근입니다. 브로콜리는 비타민C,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감자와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더해지고 눈 건강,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같이 찜기에 쪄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번째, 달걀입니다. 감자와 달걀을 함께 먹으면 탄수화물 단백질의 조합으로 혈당도 안정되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감자 샐러드나 감자 오믈렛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3. 감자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식품. 첫째, 설탕입니다.
감자 쪘을 때 설탕에 찍어 드시나요? 감자조림 하실 때 설탕 듬뿍 넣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감자 자체가 탄수화물이라 혈당을 올리는데 여기에 설탕까지 더해지면 혈당 급상승, 인슐린 저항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당뇨나 혈압 관리하시는 분들은 올리고당이나 대추즙처럼 자연스럽게 단맛을 내는 재료로 대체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둘째, 토마토입니다. 감자도 토마토도 산성식품인데요. 같이 먹으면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돼서 속쓰림, 위통 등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위장이 약한 분은 이 조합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고구마입니다. 감자와 고구마는 둘 다 탄수화물 덩어리예요. 한 끼에 둘 다 드시면 혈당이 너무 빠르게 오르고 포만감은 오래가지만 소화는 느려집니다. 위장이 약하거나 당뇨가 있는 분은 같이 드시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넷째, 쇠고기나 붉은 고기와 함께 지글지글 볶는 감자볶음. 맛은 참 좋지만 동물성 지방과 전분이 만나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체내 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가능하면 기름을 적게 쓰는 조리법으로 살짝 볶거나 찌는 게 더 좋습니다. 4. 감자를 더 건강하고 맛있게 먹는 팁. 감자 껍질을 벗기지 마세요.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흙만 깨끗이 씻으면 껍질째 쪄서 드셔도 좋습니다. 한번 식혔다가 드세요. 감자를 삶은 뒤 식히면 저항성 전분이라는 성분이 생기는데 이건 장에서 천천히 소화되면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감자를 삶을 땐 식초 한 방울. 감자색이 더 예쁘게 나오고 비타민 손실도 줄일 수 있어요. 심지어 식감도 더 포슬포슬하게 살아납니다. 기름 없이 조리하기. 감자전, 감자볶음도 좋지만 기름을 너무 많이 쓰면 칼로리가 확 올라가죠. 찜기나 에어프라이어, 전자레인지를 활용해 보세요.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5. 햇감자 고르고 보관하는 방법. 좋은 감자는 껍질이 매끈하고 얇으며 싹이 나지 않고 단단한 게 특징입니다. 푸른빛이 도는 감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성분이 있으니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보관할 땐 서늘하고 어두운 곳, 사과 한 개와 함께 종이봉투에 넣어두면 싹 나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가스가 감자의 발아를 늦춰줍니다.
6. 감자의 민간요법 진짜일까? 예전에 어르신들께선 화상 입었을 때 감자를 갈아붙이거나 피부 진정용으로 감자팩을 쓰셨죠? 감자에는 실제로 소염작용을 하는 폴리페놀 성분이 있어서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감자를 직접 붙이기보다는 차갑게 식힌 감자 슬라이스나 깨끗하게 갈아면에 감싸서 잠깐 사용하는 게 더 위생적입니다. 감자는 그 자체로도 건강한 식재료지만 우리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천차만별입니다. 제철 햇감자, 오늘 알려드린 방법처럼 건강한 식재료와 함께 좋은 조리법으로 즐기신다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자연약이 되어줄 거예요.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건강하고 실속 있는 이야기로 금가루 건강에서 찾아뵐게요. 시청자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맛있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